안녕하세요. 저는 코가 옆에 달린 파란 코끼리 끼리를 그리고 있는 작가 나봉입니다. 다이소에는 많은 물건들을 파는데 특히 생활과 밀접한 용품들이 많이 있어서 문구에만 국한되어 있던 저의 상품들을 더 다양하면서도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쓸 수 있는 상품들로 제작해 볼 수 있어서 너무 특별했어요. 이렇게 큰 기업과 콜라보를 하면서 아무래도 금액적으로 제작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도전할 수 있게 되어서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잊을 수 없는 큰 의미가 된 것 같아요. 저에게 희망이란 캄캄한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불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2014년에 백혈병에 걸려서 항암 치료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모두 빠지고 버티기 힘들었던 순간들이 많아서 그때 당시에는 어떠한 희망도 없는 캄캄한 터널 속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문득 보여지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머리카락이 없어도 괜찮아, 그냥 다른 것뿐이고 지금 나의 이 모습 이대로도 충분히 빛나고 소중한 존재야 라고 혼자 수없이 되뇌었더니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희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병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다른 코끼리와는 다르게 코가 옆에 달린 끼리를 통해서 다른 분들께도 희망을 전하는 삶이 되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로잉 페이퍼의 시오 작가입니다. 일러스트 작가의 길을 걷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재미있는 일을 해보자라는 신념으로 이쪽 분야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재미적인 부분을 찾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그 재미적인 요소를 가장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다이소와의 프로젝트에서도 그런 재미적인 요소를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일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즐거움과 보람도 많이 느꼈던 작업이었습니다. 저에게 가족의 의미는 좀 절대적인 의미인 것 같습니다. 결혼 전에는 제 삶이 이제 저를 중심으로 이제 돌아갔다면 결혼 후에는 제 삶이 가족을 중심으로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의 힘의 원동력은 가족에서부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께서 귀여운 것을 그립니다라는 컨셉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찌입니다. 저는 주로 찌라프, 찌라노 이렇게 두 가지 캐릭터를 메인으로 하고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얘는 찌라프고요. 제 이름 찌랑 기린의 영어를 따서 찌라프라는 이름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 얘는 찌라노고요. 공룡 캐릭터예요. 악어라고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얘는 공룡입니다. 네, 저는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신인 작가기도 하고 제가 만들 수 있는 상품에는 되게 제한적인 부분이 많은데 이러한 것들을 다이소랑 함께 하면서 만들고 싶었던 상품이라든지 만들 수 없었던 상품들도 함께 하면서 더 좋은 제품들과 좋은 상품들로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고, 이런 콜라보를 통해서 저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고 고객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이외에도 이제 다른 작가님들, 새로 할 이런 신진 작가들도 이런 좋은 기회에 참여하셔서 앞으로 좀 더 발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그림을 그릴 때 주로 원색적인 그림을 많이 사용을 해요. 저는 이 원색에서 나오는 이 에너지랑 밝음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 물건들을 봤을 때, 제 상품들을 봤을 때 이런 원색적인 거에서 나오는 에너지들을 소비자들도 느꼈으면 좋겠고 제 그림을 많이 귀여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주 가서 쓸어왔죠, 이렇게. 다이소 뭐 어디 만나러 갔다가 시간 좀 일찍 갔다. 그럼 늘 다이소에서 기다렸던 것 같아요. 홍대도 마찬가지고 신촌, 이대, 또 어딜 가든 다이소는 한 번씩 꼭 들어가 보는 것 같은데, 그리고 들어가면 꼭 뭘 사오고, 지금 제 그릇들도 다 다이소 그릇이에요. 근데 거기랑 이렇게 콜라보를 하니 엄청 감격스럽죠. 이제 예전에 가서 그냥 뭐 생활용품 봤다면 이제는 가갖고 내 거 잘 팔리나 <laughs> 보겠죠. 어느 순간부터 일이 곧 자기가 돼서 사는 세상이 돼버렸잖아요. 근데 사실 아니죠. 나를 살기 위해 일은 약간 피처링 같은 느낌? 일은 늘 두 번째여야 한다는, 저도 그렇게 살고 있고, 그리고 뭐 사이다 발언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속이 뻥 뚫리는 그런 것들, 사실 제가 막 이렇게 누군가에게 치유를 목적으로 아니면은 어떤 힐링을 목적으로 그린 건 아니에요. 그냥 정말 짧은 순간이라도 웃었으면 좋겠다. 다이소는 뭐 진짜 어린 친구들부터 연령이 높으신 분들까지 다양하게 오시잖아요. 그런 다양한 분들한테 제 상품, 제 그림을 소개한다는 게 사실 되게 긴장도 되고 기대도 돼요.